그게 이제 인천건 있잖아요.
뭐에? 네. 음.
이건 평택건 별도의 건이다.
네. 아, 별도의 건이다?
그래서 이 두 가지 건이 같은 목적이 아니었느냐, 좀 그런 생각도 들고, 선라이즈 에프엔티 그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좀 부적절한 일이 있어서 김건희 씨나 아니면 그 오빠인 김진우 씨가 상당히 좀 곤란해지거나 아니면 조사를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나올 것 같다.
네.
선라이즈 에프엔씨가 되게 웃긴 게 그 최은순 씨가 뭐 뺏은 건지 아니면 인수한 건지 그 전 주인이 누구냐면 최순실 씨예요.
네. 오, 어, 그래요?
네.
아, 이런 우연이?
네. 최은순 씨가 돈 될 것 같으니까 뺏은 건지 아니면 인수한 건지 모르겠지만 농산물을 이렇게 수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좀 부적절한 일이 있어서 그것을 좀 무마하려고 음, 뭐 여러 가지 권력이 좀 개입된 거 아니냐, 그러한 이제 얘기들이에요.
어.
그때에 그 문제가 막 불거질 때쯤 해가지고 어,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.
어.
그런 것도 좀 연관이 되어 있지 않을까. 몇몇 언론사분들이 사실은 우리도 취재하고 있었다. 음.
네.
그래서 이런 사건이다. 우리는 요런 건 취재했다.
어.
그런 것도 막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음. 정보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, 지금. 아주 이게 심상치 않겠다.
아, 네.
좀 그게 이제 인천건 있잖아요.
뭐에? 네. 음.
이건 평택건 별도의 건이다.
네. 아, 별도의 건이다?
그래서 이 두 가지 건이 공교롭게도 좀 같은 목적이 아니었느냐, 좀 그런 생각도 들고.